안녕하세요, 미니아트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어, 초보자들을 위해서 허니브레드 빵 만들기, 어, 빵 만들기 강좌를, 강좌를 올리도록 할게요. 일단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하도록 할 건데요. 먼저 천사점토가 필요하고요. 천사점토, 잠시만요. 그리고 물감, 옐로우 오커 물감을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쑤시개 하나만 준비하시면 돼요. 이렇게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이렇게 간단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서 초보자들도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아까 이거 영상 올렸었는데, 근데 영상을 올렸었어요. 이거 친구 특집으로 만든 거 영상 올렸었는데요. 이거를 제 친구랑 같이 했었다고 알고 있고요. 이거 굳었는데 좀 예쁘더라고요. 근데 이거 물감 표현이 잘 안 돼가지고 네, 이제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천사점토를 전 빵을 얼만큼 만들 거냐에 따라서 있는데요. 저는 조금만 만들도록 할게요. 옆에 친척이 있어가지고 친척한테 줄까? 너 줄까? 뭐 만들어서? 맘대로 해. 이 정도만 해주시고요. 이제 색 섞을 겁니다. 이거를 조금만 짜주세요. 어머나, 이게 색이 좀 연하게 했거든요. 근데 저 이걸, 이걸 완성품으로, 이거 허니브레드를 만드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거를 완성품으로 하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완성품이라 해야 되나? 어머나, 이거 또 뭐니? 이거 뭐니? 괜찮아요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거 색이 좀 비슷하다. 네, 색을 잘 맞춘 것 같고요. 그래서 이걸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여기 좀 굳었거든요. 스프레이죠. 스프레이. 저는 물을 좀 뿌려주도록 할게요. 이게 지금 굳어있는 상태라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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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차차.
물이 떨어져 있어. 이거 굳어가지고. 네. 제 손이 좀 굵어 보여도 좀 제가 상, 제가, 제가 그 사실상 굵거든요, 되게. 똑딱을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네모 모양으로 한 번, 한 번, 두 번, 이렇게 세 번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렇게 네모나게 만들어주세요. 음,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제 마지막 할 차례. 음, 이쑤시개로.
왜?
아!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저는 이쑤시개 대신 커트칼로 하도록 할게요. 이쑤시개는 이게 넓어가지고 이렇게 얇게 안 나오거든요. 근데
넌 뭘로 했어?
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 선을 일자로 음, 두 번만 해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칼집 낸 것처럼, 그리고 가운데도, 그리고 이렇게 선에 맞춰가지고 하면 더 예뻐요. 제가 지금 손이 떨려가지고, 제가 요즘에는요 뭘 주로 많이 영상 올리고 있냐면요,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제가 그거 초보자들을 위해서 막 타르트 빵 만들기 뭐 그렇게 주로 올리거든요. 근데 자주는 안 올려요. 다른 것도 올리고 하는데 이거를 그냥 굳히시면 돼요. 이렇게 굳히시면 되는데요. 근데 이게 더 작아요. 이거는 미니고요. 이건 조금 큰 거. 이거, 이거 굳으면 너 줄게.
괜찮아.
이거를 전 여기다 두도록 할게요. 이거 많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모아두게요. <laughs> 네. 그러면 지금까지 미니아트의 초보자들을 위한 타르트 빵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